안녕하세요. BMW 유리파파 심재용 대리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뒤에 보시는 뉴 파이브 시리즈와 이번에 벤츠에서 새로 나온 E클래스 모델을 좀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보시는 것처럼 저희 신형 오 시리즈에 맞춰서 벤츠 E클래스도 신형 E클래스가 출시가 됐는데, 음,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리자면 신형 E클래스는 전세대 대비해서 전장의 길이 같은 경우에는 약 구 밀리미터 정도 길어졌고, 어, 전폭과 전고는 이십 밀리미터와 팔 밀리미터 정도 길어졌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저희 오 시리즈와, 어, 전장은 백십 밀리미터 정도 짧고요. 전폭과 전고는 이십 밀리미터, 사십오 밀리미터 정도, 어, 낮고 좁아져, 좁습니다. 저희 오 시리즈는 오 미터 육 센티미터의 길이로 세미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불리어도, 어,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옵션 같은 경우는 왼쪽에 보시는 저희 베이스 모델과 비교했을 때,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 이이이공 아방가르드 기준으로 장착이 안 돼 있지만 저희 베이스 모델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휠 또한, 어, 십팔 인치에서 저희는 십구 인치로 일 인치가 더 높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원자재 값으로 너무 이제 저렴하게 한국에 출시가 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 뉴 파이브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휠 크기에서부터, 어, 고객님에게 원자재 값을 아끼지 않고 퀄리티를 높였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Iconic Glow 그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기본형에는 적용이 되어 있지 않지만 오른쪽에 보시는 오이공아이 엠스포츠부터는 Iconic Glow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 어, 베이스 라인과 엠스포츠 라인은, 어, 오디오 시스템이 하이파이와 하만카돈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이이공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이 베이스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는 이전 세비, 세대의 오 시리즈는 적용이 안 됐었는데 뉴 파이브부터는 벤츠 이이이공과 같이, 어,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돼서 개방감까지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무조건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가 베이스 라인과 엠스포츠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이이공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퍼포먼스 라이트 또는 디지털 라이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가격대에 맞춰서 이 라이트의 종류도 다르게 편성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모델 구분 없이 기본적으로 adaptive 엘이디, 어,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Surround view도 동일하게 기본형부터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저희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어, 이십사 년도부터는 베이지 시트, 브라운 시트, 블랙 시트, 또 베이스라인은 브라운 시트, 블랙 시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시트의 생, 어, 색상과 상관없이 가격은 동일한데 벤츠는 블랙 시트 제외하고는 다 유상으로 옵션이 붙는다는 게, 어, 소비자에게 부담을 좀 많이 부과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 뉴 오 시리즈와, 어, 벤츠 신형의 전면부 모습이 화면에 띄어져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C클래스와 E클래스, 그 다음에 S클래스가 전체적으로 모양이 너무 흡사해서 어, 흡사 멀리서 보면 저게 C클래스인지 E클래스인지 S클래스인지 구분을 할 수가 없는데, 저희 오 시리즈는 뭐 비엠더블유는 각 세그먼트마다 확실하고 차별화된 디자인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서, 어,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에게 정말 내가 어떤 시리즈를 타고 다니는지에 대해서 하차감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어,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어, 주력 차종이 풀 체인지가 됐는데 핸들을 이전 세대 모델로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이번에 벤츠 E클래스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그 부분이 참 많이 의아해요. 왜냐하면 저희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신형으로 들어왔을 때 실내, 외관, 핸들, 휠 모든 부분이 완벽하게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어, 저희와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전 세대와 똑같은 거 사용했다, 좀 의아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내를 보게 되시면 뉴 파이브 시리즈는 커브드 디스플레이어로, 어, 인체공학적으로 운전자의 전방 시선을, 어, 치-, 어, 침해하지 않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신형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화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운전자의 전방 시선을 침해하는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로 오히려 운전할 때 위험도가 굉장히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벤츠 E클래스 조수석에는 엔터테인먼트 화면이 추가적으로, 어, 장착이 될 수 있는데, 그것도 이사오공 일억 중반대 모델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사실 대중적인 클래스인 뭐 오 시리즈와 E클래스가 일억대 중반으로 구매를 한다? 어, 이것도 참 가격적으로 많이 고객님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패드와 거치대를 연결할 수 있는 서드 파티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활용도가 굉장히 올라갔고요. 내연기관과 전기차 플랫폼이 동일한 오 시리즈는, 어, 같은 플랫폼을 이용했기 때문에 좀 더 고객님들에게 저렴하게 고퀄리티를 제공하지만, 어, 벤츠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모델의 플랫폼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모든, 어, 옵션들을 고객님한테 유세, 어, 부과를 했다는 점에서 부담감을 가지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 시리즈와 새로 나온 E클래스 비교를 간단하게 해드렸는데요. 저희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컴포트해지고 세련돼지고 안전성과 럭셔리까지 모두 갖춘 어, 저희 나라에서 가장 패밀리카로 구매하시기 좋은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